환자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 커넥터를 점멸등 옆에 꽂으세요.
자, 이게 패드라는 거야. 패드라는 건 전선이 연결되어 있는 두 장의 파스처럼 생긴 거야. 이 그림대로 한번 친구가 붙여볼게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커넥터를 꽂으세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어디에 붙이라고? 어디에 붙이라고 되어 있지?
패드를 부착하세요. 커넥터를 꽂으세요.
이쪽에 붙이라고 되어 있지. 왼쪽 옆구리 쪽에 하나를 붙이고요. 그럼 이건 어디로 붙이라고 되어 있죠? 그렇죠. 이쪽에 붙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나면 커넥터를 이걸 연결.
패드를 부착하세요. 커넥터를 단단히 꽂으세요.
그리고 나면 이 기계가 이 사람의 심장이 어떤지 확인하는 거야. 전기 충격이 필요한지 그렇지 않은지.
분석 진행 중입니다. 접촉 금지.
그리고 나면 결과를 일러줘요. 친구가 누를 거야.
제세동 해야 합니다.
전기 충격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고 전기를 모아요, 기계가.
충전 중.
그리고 나면 이 버튼을 반짝여요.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그리고 나면 이걸 누르면 되는 거야. 친구 눌러볼래?
주황색 충격 버튼을 지금 누르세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그렇죠. 이러고 나면 전기 충격이 심장을 이렇게 깨워주는 거고, 그리고 나면 심폐소생술을 다시 해주는 거야.
준비되었습니다. CPR 시작하세요.
알겠지? 심폐소생술과 같이 사용하면 더 잘 엄마 아빠가 깨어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주의사항은 떨어지라고 할 때 떨어지는 거, 이게 중요해요. 자, 이제 저 옆에